안녕하세요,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킨코스에 숨겨진 상품을 소개합니다. 바로 액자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액자를 만들어주는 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킨코스 센터를 방문하여 오늘 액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킨코스 강남역 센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액자 프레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액자 프레임 선택하여 액자를 제작할 수가 있어요. 매장에 방문 접수하시면 출력 없이 소장하고 있는 그림으로도 액자 주문이 가능합니다. 물론 원하는 크기로 주문 제작도 가능하고요. 아, 저희 어머니가 임영웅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기념품으로 포스터를 받았어요. 근데 이거를 벽에 걸고 싶어 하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액자로 만들어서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셔가지고요. 와, 이게 제가 다 뿌듯했습니다. 그럼 매장에서만 주문이 가능할까요? 아닙니다. 이제부터 온라인에서도 가능합니다. 매장에서는 다양하고 많은 프레임들이 있지만 온라인 스토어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프레임 네 가지씩만 준비하였습니다. 괜히 종류가 많아서 선택하기 귀찮은 것보다는 딱 괜찮은 것만 엄선하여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엠디에프 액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엠디에프는 두꺼운 목재의 합판 종류로 내추럴하면서 앤틱한 느낌으로 고풍스러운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프레임 액자입니다. 알루미늄 프레임 액자는 엠디에프 재질 액자보다 두께가 얇아서 심플하면서 모던한 느낌, 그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액자입니다. 이쁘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액자입니다. 액자는 기본적으로 포토 코팅이 있고 추가 옵션으로 아크릴과 여백이 있습니다. 포토 코팅은 출력물에 이렇게 코팅을 입혀가지고 외부 오염이 안 될 수 있도록 해주는 코팅입니다. 아크릴 옵션은 유리 대신 사용하는 것으로 인쇄물이 더 선명하고 고급스럽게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백은 보시는 것 같이 사진 위에 연미색 하드보드지 프레임을 덧대는 것으로 보통 전시회나 기성품에서 많이 사용하는 옵션입니다. 다만 여백은 에이원까지만 됩니다. 최근에는 아크릴이나 여백보다는 심플하게 만드는 것이 트렌드이긴 하지만 풍경사진이나 가족사진은 아크릴과 여백을 추천합니다. 옆에 추가 시 사진의 사방 약 일 센티미터 정도를 덧대기 때문에 액자 안의 사진은 그만큼 작아지고 사방 오 센티미터의 여백으로 액자의 전체 크기는 커집니다. 이렇게 사진이나 그림으로 액자를 만들어 간편하게 실내 인테리어도 할 수 있고 기업 홍보물 등으로 만들어 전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김차장도 결혼하면서 웨딩사진 액자도 킨코스에서 만들었습니다. 십 년 넘게 저희 집구석에 잘 걸려있습니다. 가끔 보면서 결혼에 대해 다시 생각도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추억이 담긴 가족사진을 액자로 만들어 어르신들께 선물해보거나 집안 분위기를 예시사진처럼 한번 바꿔보세요. 이제 액자도 킨코스에서 간편하게 쉽게 제작하세요. 감사합니다.